뇌졸중은 뇌조직 손상으로 인한 기능 장애를 발생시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조기 재활 치료를 시작하세요. 뇌졸중 발생 후 조기 재활의 빠른 시작은 뇌의 가소성을 통해 뇌조직 손상으로 인한 기능 장애 회복을 도와 재활 치료를 받은 뇌졸중 환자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 급성기 뇌졸중 후 전문적인 조기 재활 치료를 통해 가정과 사회로 복귀하세요. 이 캠페인은 인하대병원 인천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와 함께합니다.